안녕하십니까? 6월 29일 월요일 영국의 소리방송 뉴스 데스크의 아이린입니다. 오늘의 코로나 바이러스 팬데믹 소식입니다. 글로벌 확진자 누계 1014만 2489명, 사망자 누계 50만 1868명. 영국 확진자 누계 31만 2640명, 사망자 누계 4만 3634명. 영국 확진자와 사망자 통계는 어제 밤 자정을 기점으로 나온 수치를 보도하는 것입니다. 케어홈에서 치료를 받다가 사망하신 분들은 누계에서 빠져 있습니다. 글로벌 확진자 숫자가 1000만 명을 넘었고 사망자는 50만 명을 넘었습니다. 런던 단신입니다. 정부는 7월 4일을 기해 전국적으로 록다운을 전면 해지하지만 그렇지 않은 곳이 있습니다. 중부지방이 레스터 시티인데요. 부분 해지가 시작된 지난주부터 확진자가 늘고 있는 레스터 시티에 2주간의 록다운 연장 조치를 취했습니다. 보리스 수상은 라디오 타임즈와의 인터뷰에서 코로나 바이러스가 영국의 재앙이었다며 그렇지만 우리는 모든 것을 다시 재건할 수 있는 기회가 왔다고 강조하였습니다. 이어서 그는 9월 초 정상 개학일에 자녀를 학교에 보내지 않는 부모는 벌금형을 받게 될 것이라고 말했습니다. 본방이 박지현 제작팀장의 탈북 전 북한 생활과 탈북 후의 중국 및 영국 생활 등을 소개한 자전적 기사가 영국 일간지 메트로 신문 오늘판에 실렸습니다. 나는 북한에서 탈북하기 전에 감옥에 보내졌고 고문당한 후 노예로 팔려갔다라는 제목을 달고 남편 사진과 함께 소개된 기사를 읽고 싶으신 분은 제목란에 적혀있는 주소를 클릭하시면 읽으실 수 있습니다. 다음은 호국영령의 달 6월을 보내며 2002년 오늘 2차 연평해전에서 전사한 대한민국 해군의 명복을 빌고 그들의 장렬한 전사로 말미암아 지켜진 NLL과 자유의 소중함을 강조하고 1982년 6월 레이건 대통령이 영국 국빈 방문 중 의회에서 행한 연설을 인용 보도하여 줌으로써 자유를 누릴 자격이 있는 사람의 개념을 강변하는 박지현 제작팀장의 기사입니다. 2002년 6월 29일 서해 연평도 해상 아군 고속정에 대한 북한군 함정의 기습적인 도발 사격이 있었습니다. 북한 경비정을 퇴거시키기 위해 근접기동을 실시하던 아군 고속정은 적의 기습적인 도발 사격에 대처 불퇴전의 용기와 필승의 신념으로 물리쳐 NLL을 성공적으로 사수했습니다. 북한 경비정의 동태를 예의 주시하다가 적의 기습 공격에 숨을 거둔 정장 고 윤영하 소령. 조타장으로 교전 당시 끝까지 타기를 잡고 있었던 고 한상국 상사. 숨을 거두는 순간까지 함포 방아쇠를 당겼던 고 조천영, 황도현 중사. M64수로 자신의 몸을 은폐하기도 힘든 갑판에서 응전사격 중 산화한 고 서후원 중사. 부상당한 전우를 위해 동분서주하던 중 피격을 당하여 3개월여의 투병생활 끝에 꽃다운 청춘을 접은 고 박동혁 병장. 강인한 정신력과 불굴의 투혼. 하나로 뭉쳐진 전우애로 각자의 위치에서 최선을 다해 맡은 바 임무를 다한 참수리 357 전사자들의 삼가명복을 빕니다. 오늘 우리는 우리가 누리는 자유가 얼마나 소중한지 알고 있을까? 1982년 6월 8일 영국을 방문한 로널드 레이건 대통령 의회에서 행한 연설 아기제국 중에서 일부 발췌한 내용을 공유해드립니다. 전체주의라는 끔찍한 정치적 발명품으로 점철된 피로 얼룩진 세기가 끝나가고 있습니다. 오늘날은 낙관적인 생각을 갖기가 쉽지 않습니다. 민주주의의 활력이 줄어서가 아니라 민주주의의 적들이 압제의 수단을 더 정교하게 발전시켰기 때문입니다. 그러나 민주주의가 연약한 꽃이 아니라는 사실을 민주주의 스스로 날마다 증명하고 있으므로 낙관적 생각을 가져도 좋습니다. 발트해의 스테틴에서 흑해의 바르나에 이르기까지 전체주의가 심은 정권은 그 정통성을 구축하는 데 30년 이상이 소요되었습니다. 그러나 어느 한 정권도 아직까지 자유선거를 시행할 용기를 내지 못했습니다. 총검으로 심은 정권은 뿌리를 내리지 못합니다. 공산세계에서도 자유와 자결을 위한 인간의 자발적 욕구가 반복적으로 표출되고 있습니다. 1953년 동독, 1956년 헝가리, 1968년 체코슬로바키아, 1981년 폴란드를 보면 이들 국가에서 일어난 자치 요구를 경찰 국가가 얼마나 잔인하게 진압했는지를 기억할 수 있습니다. 폴란드에서는 지금도 투쟁이 계속되고 있습니다. 소련 자체 내에서도 자유를 갈망하고 자유를 위해 고통을 겪는 사람들이 있음을 우리는 알고 있습니다. 서방 민주국가에서 우리가 어떤 모습을 보이느냐에 따라 이 흐름이 계속될 것인지 결정될 것입니다. 민주주의는 연약한 꽃이 아닙니다.
그러나 민주주의는 기를 필요가 있습니다. 금세기에 남은 기간 동안 우리가 자유와 민주주의적 이상의 점진적인 성장을 보기 위해서는 민주주의 증진을 위한 행동을 취해야 합니다. 공산 정권에서는 민주적 변화를 고무하지 않아야 하지만 우익 독재 정권에서는 민주적 변화를 고무해야 한다고 주장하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일부의 사람들이 좋은 의도로 그리 한 것처럼 이 이율 배반적 개념을 받아들이는 것은 일단 국가가 핵 능력을 개발하고 나면 그 국민을 대상으로 제한 없이 공포 정치를 해도 된다는 논리가 됩니다. 우리는 이러한 길을 거부합니다. 비상시는 지금입니다. 더 이상 소극적이어서는 안 됩니다. 강점을 활용해야 합니다. 희망을 제시해야 합니다. 새로운 시대가 열릴 가능성이 있을 뿐 아니라 그 확률도 높다는 사실을 세계에 알려야 합니다. 제2차 세계대전의 어두운 시기에 이 섬나라는 용기로 빛났고 윈스턴 처칠 경은 영국의 적에 대해 이렇게 외쳤습니다. 저들은 우리가 어떤 사람이라고 생각하는가? 결국 영국의 적은 영국인이 얼마나 특별한 사람들인지를 알게 되었습니다. 그러나 모든 민주 국가들은 독재자가 우리를 과소평가하게 함으로써 끔찍한 대가를 치렀습니다. 그러한 실수를 되풀이해서는 안 됩니다. 스스로 우리는 우리가 어떤 사람이라고 생각하는가? 라는 질문을 던져봅시다. 그리고 대답해 봅시다. 자유를 누릴 자격이 있는 자유로운 사람이며 스스로 자유를 유지할 뿐 아니라 다른 사람의 자유 획득도 도와줄 각오를 갖춘 사람이라고 말입니다. 이상은 레이건 대통령의 연설 중에서 일부를 발췌한 것이었습니다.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지난 기사들을 보시려면 유튜브에서 영국의 소리방송을 찾아주십시오. 감사합니다.